이병주 소설 박사상회. 대강 이 무렵부터가 아닌가 한다. 박사상회 바로 앞 인도에 중고품 가재도구가 각기 가격표를 어깨에 달고 진열되었다. 집세 못 낸 사람들을 내쫓고 압류한 물건들을 그런 식으로 팔기 시작한 것이다. 그 가운덴 어린이가 가지고 노는 인형, 놀이개, 자동차 같은 것이 있어서 이체를 띄었다. 양화보 한 구석엔 고물상이 생겼다. 전당포에서 잡은 물건들을 팔 셈이었다. 그것까진 좋았는데 조진계가 인도에 접한 양화보의 한쪽에 담배와 커피 자동 판매기를 설치하고 바로 그 옆에 광고를 써붙였다. 피로회복에 제일 좋은 따끈한 커피를 자십시오. 사건은 커피 자동 판매기를 설치한 사흘 만에 발생했다. 박사 빌딩의 2층에 세 들어있는 다방마담 청금순 씨가 오후 3시경 아래로 내려와서 커피 자동 판매기 앞에 서서 행인들이 차례대로 돈을 넣고 종이컵에 든 커피를 받아들고 마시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가 손님이 뜸한 기회를 노려 주먹으로 그 자동 판매기의 면상을 꽝 쳤다. 가만 지켜보고 있기만 하면 돈을 벌어주는 판매기를 설치한 지 사흘밖에 안 되는 터라 신통하다는 눈초리로 조진계가 지켜보고 있는 면전에서 있었던 일이라. 조진계는 벌떡 일어나 청금순 마담에게 덤벼들었다.
왜 남의 기계를 쳐? 그만한 상황은 미리 짐작하고 있었던 모양으로 천마담은 내 장사 방해하는 물건을 가만둘 수 없지 않소? 하고 점잖게 나왔다. 방해를 하다니 무엇이 방해를 했다는 말인가? 조진계는 극도로 흥분했다. 이것이! 하고 천마담은 이번엔 발로 판매기의 복부를 힘껏 찼다. 그러자 이게? 하고 조진계는 천마담을 와락 밀었다. 천마담이 궁둥방아를 찧었다. 천마담은 땅 짚은 손을 덜덜 덜며 일어서더니 목청을 돋우었다. 이놈 조진계야. 전세 올려받은 게 언제지? 바로 나흘 전이다. 고스란히 300만 원 바쳤어. 그런데 이게 뭐야? 이거 들어오는 바람에 매상이 반이나 줄었다고. 이렇게 남의 장사 방해할 속셈을 해놓고 전세를 올려받아? 탈세는 반이나 높이고. 그래, 나는 그런 꼴을 당하고도 가만히 있어야 돼? 이 여자 대단하군. 아니, 다방을 빌렸으면 그만이지. 내 자유까지 구속할 작정이야? 하고 조진계도 지지 않았다. 자유 좋아하네. 그래서 네 마음대로 하긴가? 사람은 경우란 게 있어. 같은 집에 두 개의 다방을 만들어? 그러지 않아도 세월이 없는데 또 여기다가 다방을 만들어? 야, 이 여자야. 어디에다 다방을 만들었단 말인가? 괜히 떼를 쓰고 야단이야.
괜히 떼를 써? 이게 다방이 아니고 뭐고? 하고 천마담은 커피가 나오는 아래쪽을 걷어찼다. 그 부분이 반쯤 망가졌다. 눈깔이 뒤집힌 조진계는 이년을 당장! 하고 멱살을 잡으려고 했다. 천마담은 자기의 멱살을 잡으려는 조진계의 손을 비틀어 잡고
아, 요, 난쟁이 똥길이 많은 녀석이 누구한테 손짓을 하려고 해?
하면서 조진계를 커피 판매기 쪽으로 떠밀었다. 조진계는 판매기를 안고 넘어질 뻔했다. 가까스로 몸을 가눈 조진계는 이년 누구 앞에 덤벼들어? 하곤 주먹을 휘둘렀다. 그러나 체격이 조진계에 배나 되는 천마담이 그만한 공격에 지칠 여자가 아니었다. 조진계의 넥타이를 덥석 잡고 몇 번을 흔들어 대더니 도로를 향해 밀어버렸다. 마침 가을비가 온 직후라 인도와 차도 사이에 다니신 곳에 물이 개어 있었다. 조진계는 그 물속에 대가리를 쳐박았다. 옷이 뻘투성이가 된 것은 물론이다. 요컨대 사내 체면이 묵사발이 되자 조진계는 혼신의 힘을 다해 천마담에게 돌진했다. 천마담이 살짝 피했다. 조진계는 커피 판매기에 박치기를 했다. 커피 판매기가 뒤로 넘어졌다. 이 무렵에 그 근처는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누구나 갈채를 보내고 싶은 충동을 참느라고 빙글빙글 웃고 있었다.